안녕하세요. 김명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자음이 세 개가 연이어 올 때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전 강의에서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모음이 연이어 오는 것도 잘 못하지만 자음이 연이어 오는 것도 잘 못한다 그랬어요. 그죠? 음, 자음이 연이어 오는 게 빈도수가 훨씬 더 많고요. 그 다음에 자음이 연이어 오는 거를 모음이 연이어 오는 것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훨씬 더 잘 못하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 단어를 읽을 때요. 어, 가끔 이런 단어들이 있어요. 어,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아무리 연습해도 죽었다 깨어나도 잘 안 될 것 같아요 라는 그런 단어들이 있는데, 이런 단어들을 잘 살펴보시면은 자음이 연이오는 부분과 모음이 연이오는 부분이 많이 반복되는 그런 단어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단어를 읽을 때, 특히 영어 단어를 읽을 때 이런 자음이 연이어오는 부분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고 이거를 너무 빨리 읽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자음이 연이어올 때 이거를 어떤 리듬감으로 어떻게 길이를 조정해 가면서 읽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알려드리고요. 앞으로도 자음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영어 발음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자음을 굉장히 잘 잡으셔야 돼요. 자음을 정확히 잘 잡으시면은 모음은 그냥 자음 사이에서 모음의 길이가 잘 형성이 되기 때문에 자음을 잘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 가르치는 사람들 항상 얘기를 하죠. 모음은 중요하고 자음은 우리나라 말의 자음과 거의 같으니까 그냥 자음은 우리나라 말식으로 그냥 발음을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많이 가르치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자음은, 자음은 우리나라 말하고 굉장히 다르고요. 모음도 다르지만 자음도 굉장히 달라요. 다르고 그 다음에 모음을 아무리 잘해도 자음은 잘 안 잡혀요. 그런데 자음의 성격을 잘 잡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이에 들어가 있는 모음은 굉장히 잘 잡히게 돼 있어요. 그 길이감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진짜 잘하시려면은 모음도 잘해야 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잘해야 되는 거는 자음의 특성이죠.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자음의 특성에 대해서 잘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서요. 자음의 특성에 대해서 잘 익히시도록 하세요. 여러분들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영어 발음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사람들 그냥 듣고 따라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어, 우리나라 말에 있는 모음하고 영어에 있는 모음, 우리나라 말에 있는 자음하고 영어의 자음, 이런 거 거의 엇비슷하고요. 발음하는 호흡의 길이나 타이밍이 엇비슷하다면은 우리나라 사람들 그냥 영어 발음을 듣고 따라하면 충분히 돼요. 그런데 다 달라요. 우리나라 말에 있는 모음, 자음, 어, 발음하는 호흡의 길이, 그 다음에 발음하는 타이밍, 음, 이런 게 다 발성하는 그 위치도 다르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 발음을 듣고 따라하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말밖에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영어란 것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 발음을 잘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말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다른 영어의 특성을 정확히 아셔야 되고요. 그 영어의 특성으로 가기 위한 노력을 따로 하셔야 돼요. 무조건 듣고 따라하기 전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모음과 자음의 특성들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발음과 발음 사이에 존재하는 STOP sound 이런 걸 정확히 파악하셔서 그 영어 발음을 가기 위한 그 영어 발음 쪽으로 정확히 가기 위한 어, 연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그게 정확히 되면은요. 그 다음서부터는 원어민의 발음을 듣고 따라하면은 그대로 할 수 있게 돼요. 아셨죠? 우선 화면에 나와 있는 두 단어를 보시면요. Street 이 단어가 있고요. Strike 이 단어가 있어요. 이 두 개의 단어는 에스티알이 두 개가 공통적으로 왔죠. 그죠? 발음기호 보면 에스티알이 공통적으로 왔어요. 여기에 보면은 자음이 세 개가 이렇게 연이어 온단 말이에요. 자음이 세 개가 이렇게 연이어 와요. 이거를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음이 세 개가 연이어 오잖아요. 두 개가 연이어 와도 마찬가지고 세 개가 연이어 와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읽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읽냐면 street, street 이렇게 읽어요. 그리고 strike, strike 이렇게 읽으려고 그러는데 street, strike 이렇게 읽잖아요. 그럼 나중에 문장에서 이 속도감 때문에 이 훅 읽어버린 요 리듬 때문에 문장 전체 intonation이 깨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street 이렇게 읽고요. strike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은 이 여기를 다 에스티알을 다 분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street, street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street, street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street, street 이렇게 읽어야 되고요. strike, strike 이렇게 읽는 거하고요. street, strike 하고 리듬이 많이 다르죠. 그죠? 여러분들이 자음을 분리하실 줄 아시잖아요. 그러면은 street, strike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음 분리를 못 하시잖아요. 그러면 street, strike 이렇게밖에 못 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이 자음을 좀 더 섬세하게 분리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자음을 분리하는 데는 역시 stop sound가 필요해요. 우선은 stop sound를 적어볼까요? 에스티 사이에 나온 stop sound는 T의 stop sound죠. T예요. R의 stop sound는 우시고요. 그 다음에 장모음 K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T의 stop sound는 T예요. 그래서 street 이 단어는요. 총 다섯 개의 리듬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한번 볼까요? 요거는 뭐예요? 스로 읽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투스로 읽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rig으로 읽으면 되죠. 이렇게 rig 이렇게 읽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is로 읽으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t 이렇게 하면 돼요. 제가 밑에 으라고 적어놨 t 이렇게 해놨는데 t 이렇게 있는 건 아니고요. t, t, t 요 정도까지만 오면 돼요. 아니면은 그냥 t, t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어차피 어차피 문장 안에 들어가면 street, street 이렇게 되지 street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아셨죠? 그래서 이 street 이 단어를 읽으려면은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눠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street, it, street, it 이렇게요.
입이 앞으로 나오는 부분이 어디예요? 두 번째 음절이죠. 웃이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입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스투, 스투 이렇게요. 스투 여기가 스 하면서 끊어지면 정확히 끊어져야 되는데 여기가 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street, street 이렇게 돼버리고요. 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선은 스 하면서 이 S의 리듬의 길이를 정확히 확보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스 그 다음에 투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릭, it 이렇게요. 총 다섯 개 리듬을 잡아야 되는데 스투, 릭, it, 스투, 릭, it, 스투, 릭, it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좀 더 천천히 연결하면요. Street, street, street 됐죠, 그죠? 이거를 좀 더 빠르게 연결하면요. Street, street, street. 리듬이 굉장히 급실하게 뭔가가 정확하게 딱 잡히는 리듬이 있죠. Street, street, 그죠? 그런데 이렇게 음절 구분을 못 하시잖아요. 그러면 street, street 리듬이 안 잡히죠. 원어민들이 발음하는 거 보잖아요. Street, street 절대 이렇게 발음 안 해요. Street, street, street 이렇게 뭔가 확실히 잡혀있는 리듬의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정확히 하시려면요. Street, street 이렇게요. 밑에 있는 받침이 있죠. 여기 stop sound인데 이 stop sound가 절대 풀리면 안 돼요. 하나라도 풀리면은 그 풀린 부분이 나중에는 발음이 빨라지게 돼요. 그래서 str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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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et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시고요. Street, street, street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연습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 다음에 strike 이거를 볼까요? 이것도 S, T S sound T고요. R S sound는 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중 모음은 K로 나누고요. K S sound도 K예요. 그래서 보세요. 이거는 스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있는 거는 투 이렇게 되죠. 세 번째 있는 거는 rock 이렇게 돼요. rock 그 다음에 네 번째 있는 거는 ik 그 다음에 k 이렇게 되죠. 스, rock, ik 이렇게 되죠. 스, rock, ik, 스, rock, ik, 스, rock, ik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을 때요. 스트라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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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라이크 이렇게 읽으셔가지고요. Strike, strike 이렇게요. 이거를 strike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읽어, 읽어보라 하자면 strike, strike 앞에 부분은 이 부분은 훅 지나가고요. 이 부분만 길어져요. 뒷부분 ike만 길어져서요. Strike 이렇게 읽거든요. 이렇게 읽으면 나중에 문장에서 읽을 때 intonation 형성이 굉장히 어렵고요. 우선은 이 단어를 잘못 읽은 거예요. 원어민은 절대 그렇게 안 읽어요. Strike, strike 이게 아니고요. Strike, strike, strike 이렇게요. 에스티알 부분의 리듬이 좀 더 이 앞 단어도 그렇고요. 에스티알 부분의 리듬이 좀 더 어, 부여가 되죠. 그죠? 그래서 리듬의 중심이 딱 맞아요. Strike, strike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strike 이렇게 읽으면 어떻게 돼요? 리듬이 뒤로만 다 쏠려 있죠. 앞부분은 그냥 훅 지나가고, 그죠? 그렇게 해서 발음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절대 절대 문장에서 좋은 리듬감 형성할 수가 없어요. 이 단어도 물론 잘못 읽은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하신 다음에 strike, strike, Strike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Street, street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Street, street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street, street 이렇게 읽고요. Strike, strike 이렇게 읽고요. 우선 맨 처음에는 좀 더 천천히 읽어도 돼요. Street 하신다면 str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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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et 이렇게 읽고요. Strike, strike 하신다면 strike, strike 이렇게 읽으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좀 더 빠르게 읽으시면 돼요. Streak 이렇게 읽었다가요. 나중에는 streak, streak 이렇게요. Strike 이렇게 읽었다가 strike, strike 이렇게 읽으시면 되죠. 이렇게 읽으시면 굉장히 정확하게 원어민보다도 오히려 더 정확하게 어, 이 단어들을 읽을 수가 있어요. 원어민이라고 이렇게 음절 구분이 정확한 거 아니에요. 원어민 중에서도 발음이 안 좋은 사람들 많고요. 원어민 중에서 발음이 좋은 사람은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굉장히 리듬감과 이런 음절 분리가 굉장히 명확해서 저도 와, 진짜 발음이 좋다라고 생각되는 원어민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더 많은 사람들이요. 발음이 그냥 통용되는 수준이지 아주 정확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street, strike 이렇게 읽으시잖아요. 그럼 웬만한 원어민도 어 저보다 더 발음을 잘하는 것 같아요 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들을 수가 있어요. 원어민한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대로 우선 명확히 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어, street 이 단어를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단어 그 짧은 문장 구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전치사 구죠. On the street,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 읽으셔야 되는데 어, 우선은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On 이거는요. 우선은 장모음은 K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N S 사운드는 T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읽냐면 억 이렇게 읽고요. 요거는 어떻게 돼요? 엇 이렇게 되고요. 요거 그 다음에는 n 이렇게 돼요. 억, 엇, 음. 이 on 이 전치사는요. 총 세 개의 리듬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엇, 엇, 음, 억, 엇, 음, 억, 엇, 음. 그래서 on, on 이렇게 되고요. 이게 짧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도 발음이 돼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발음돼도요. 엇, 음 이렇게 두 개로 발음하셔야 돼요. 그래서 리듬은 총 두 개. 그러니까 짧게 발음되면 두 개로 엇, 음, 엇, 음 해서요. On, on, on 이게 짧게 발음된 거고요. 원래대로 정확하게 발음하면요. 억, 엇, 음 해서요. On, on 이게 가장 정확하게 발음한 거예요. 원래 이 on이란 단어는요. 총 세 개로 세 개의 리듬으로 발음하는 게 맞고요. On, on 이렇게 되고요. 문장 안에서 좀 짧아지잖아요. 그러면은 on, on 이렇게 두 개로 발음되는 게 어, 맞아요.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우선은 처음에는 on 이렇게 총 세 개로 발음하시는 게 좋고요. 문장 안에서 읽으면 자연스럽게 on 이게요. on 이렇게 약간 짧아져요. 그 다음에 the 이거는 리듬이 하나예요. 그래서 the 이렇게 그냥 지나가면 되고요. Street 이거는 s, t, r, it 이렇게 인다 그랬잖아요. 다시 적어볼까요? S, t, r, it, t 이렇게 총 다섯 개의 리듬으로 돼 있어서요. Street, street 이렇게 읽어야 돼요. 그 다음에 단어와 단어 사이에 나온 stop sound를 보도록 할게요. On the 사이에 나온 stop sound는 번데기 발음이에요. 어, 이 the, 이 발음, 낚싯바늘 모양이죠. 이 발음의 stop sound가 번데기 발음이고요. 그래서 on 하면서 여기에 번데기 발음을 넣어주면 혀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on 하면 원래 혀가 안 나와요. 혀가 윗니 잇몸으로 붙는데 on 하면서 혀를 번데기 발음 내는 것처럼요. 혀를 앞으로 내놔 주셔야 돼요. 이 on 발음 하면서 그래서 on, on 하면서 혀 나왔어요. 그래서 on, on 됐어요. 이 상태에서요. the 하면서 뒤에 발음을 바로 연결하셔야 돼요. 이미 혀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혀를 잡아당기면서 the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세요. On the, on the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street, the하고 street 사이에 나온 stop sound는 T죠. 에스에스 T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 그냥 적으면 the라고 적으면요. 혀 나오면 돼요. the라고 적으면요. 이거를 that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that 혀를 잡아당기면서 that 하면서 혀를 다시 윗니 몸에 붙이는 거죠. 그래서 that street 이렇게요. 혀가 윗니 몸에 여기서 다시 붙었기 때문에 이렇게 that 하면서 붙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오는 street를 발음하기 쉬워요. 여기 왜냐하면 에스에스 합점다 T이기 때문에 어, 윗니 몸서부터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 읽을 수 있게 돼요. 이거를 on the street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읽어보라 하잖아요. 그럼 거의 대부분 이렇게 읽어요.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요. on하고 the를요 굉장히 빠르게 읽어요. 딱 보기에는 on이 짧게 보이고 the가 스펠링이 세 개니까 the가 더 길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on을 굉장히 한 음절처럼 굉장히 짧게 읽어요. 그래서 어떻게 읽냐면요. on the, on the 이렇게 읽어요. 그래서 어, 이걸 on하고 the를 거의 굉장히 짧게 똑같이 읽기 때문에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 읽잖아요. 그죠? 그래서 리듬이 굉장히 안 좋아져요. 어, 음절별로 보면요. 이 음절은 최대한으로 봤을 때는 세 개고요. 아무리 짧게 봐도 두 개예요. 이거는 음절이 하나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딴, 딴, 딴 이렇게 돼요. 리듬이 보세요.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앞에 거 on이 짧게 잡아도 두 개고요. the는 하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on이 더 길어요. on이 더 길고 길게 되기 때문에 어, 피치도 약간 더 올라가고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On the street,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요. 리듬 두 개, 하나, 그 다음에 다섯 개죠. 그죠? 여기는 다섯 개. 그래서 리듬 두 개, 하나, 다섯 개 이렇게 가기 때문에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런 리듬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걸 하나 하나 이렇게 가잖아요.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 가면 리듬이 절대 안 만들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이 어, 단어마다 리듬을 몇 개를 갖고 있는지, 리듬하고 음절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음절을 몇 개 갖고 있는지 이걸 정확히 파악하셔야 되고요. 그대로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끊어 있는 거는 여기서 끊어 읽으면 돼요. 그래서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돼요? On the street, on the street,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 읽어야지 이거를 on the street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는 이게 다 발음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street 이 발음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보시면은 street, street 자꾸만 앞이 가벼워져요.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str 분리하는 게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요. Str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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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et 이렇게 어, 분리하는 연습을 먼저 하시고요. 우리나라 말처럼 적으셔가지고 street, street, street 이렇게 하셔야지 street, street 이렇게 연습하시면 안 된다 했어요. 아셨죠? 그래서 street, street 이렇게 하신 다음에 street, street, street 이렇게요. 단어의 단어의 리듬의 균형을 잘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street 이렇게 하면서요. 너무 뒤로 몰려도 안 되고요. street 이렇게 너무 앞으로 몰려도 안 되고요. street 이렇게요. 처음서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게 street, street, strike, strike, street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단어와 단어의 조화를 맞추셔야죠. On 두 개나 세 개, 그죠? 그 다음에 the 하나, street 다섯 개. 그래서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 읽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on에서 번대의 발음 미리 준비해 주셔야 되고 the에서 t를 미리 준비해 주셔야 돼요. STOP sound를, 그죠? 그래서 on 하면서 혀가 나오고 해서 on the 혀를 다시 집어넣으면서 the 하면서 the 이렇게 가야 되죠. 그죠? 그래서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 읽으시게 돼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여기서는 혀가 나오고요. 여기서는 혀가 윗니 잇몸으로 붙는 거죠. 그래서 on the street, on 혀 나왔죠? 잡아당기면서 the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street, on the street 됐어요. 다시 연결하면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선은 어, 어, 음, on, 어, 어, 음, on, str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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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et 이렇게 연습하셔서 여러분들이 대시까지 연습하셔야 돼요. 영어 발음은 영어 발음은 어떤 이론을 여러분들이 알게 됐다고 해서 영어 발음이 갑자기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언어란 거는 익숙해져야지 잘 되는 거지 어떤 이론을 통해서 갑자기 여러분들이 영어를 잘하게 되고 영어 문장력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설명을 들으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여러 가지 요소를 들으시고 그 다음에 그거를 꾸준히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입에 익숙하도록 만들어 주시면은 영어 발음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처럼 원어, 원어민들처럼 자연스럽게 나오게 될 거예요. 아셨죠? 예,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